안녕하세요. Dublin 한인 교회 성도 여러분. 어, 벌써 수요 묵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어, 오늘은 좀 제 옆에 배경이 달라졌지요. 어, 십자가가 늘 걸려 있었는데 어, 오늘은 이 작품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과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아일랜드에 와서 한 십여 년 넘게 어, 미술사와 art critic을 공부하다 보니까 어, 그림을 가지고 묵상하는 것이 어, 저에게 어, 하나의 루틴이 되어서 Irish 교우들하고도 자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 이 그림을 잘 보시면 어디가 또 다 아시겠죠? 어딘지요? 예, 마, 맞습니다. 사그라다 파밀리아, 예, 바르셀로나에 가면 있는 성가족 어, 예배당입니다. 어, 특별히 이 작품은 사진이 아니고요. 어, 제가 아는 화가께서 어, 저희가 참 그 가깝게 지내고 또 아주 저희들에게 늘 어, 좋은 어, 만남과 또 어, 대화들을 나누어 주시는 우리 화가, 아일랜드에 계시는 우리 한국 화가분의 작품입니다. 어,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이, 이곳을 방문하시고 너무 그 감동이 커서 그때 감동을 이 작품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제작을 하셨는데 또 그걸 또 저희한테 주셨어요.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. 제가 저희 집에 걸려있는 작품 중에서 어, 제일 좋아하는 작품 중에 하나이고요. 어, 어떤 그 컬러의 그 대비도 아주 좋은 작품이고요. 무엇보다 어, 제가 정말 이 작품을 좋아하는 이유는 이 예배당을 그 낮 시간에 그리지 않고 이 저녁 시간으로 캡처링을 하신 거고요. 이 앞에 호수를 빠뜨리지 않았다는 것이 이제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아주 제가 좋아하는 점이고요. 어, 어떤 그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예배당이 구현하려고 했던 정신에서 중요한 몇 가지를 어, 이 화가가 잘 캡처링을 해주시고 계세요. 그래서 제가 어, 사실 이렇게 많이 놀랬던 작품이기도 합니다. 어, 여러분 아시겠지만 가우디가 이 예배당을 만든 데에는 어, 물론 여러 가지 학설도 있고 어, 스토리도 있습니다만 이 교회의 가장 근본적인 컨셉은 막 이 교회 이름이에요. 어, 사그라다 파밀리아라는 작품은 말 그대로 성가족이에요. 아름다운 가족, 어, 우리 크리스천의 가족, 성스러운 가족, 뭐 이런 의미입니다. 그러니까 예배당의 본질이 무엇인가를 안토니오 가우디는 분명하게 가지고 어, 있었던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여러분 골로새서 삼 장 아, 십오 절 말씀에 보면 그런 구절이 있습니다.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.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. 여기 한글 성경에는요, 뉘앙스가 아, 그냥 이렇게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으니 이렇게 돼 있지만 어, 영어 성경을 보면 이 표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Since as members of one body you were called to peace. 그렇죠? 그 여러 멤버들이 한 몸으로 부름을 받았다는 의미가 들어있지요. 바로 교회의 어, 그 의미를 잘 어, 사도 바울이 골로새서에서 설명해 준 겁니다. 교회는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지만 교회란 바로 이렇게 서로, 예, 서로 이 한 몸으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거하는 곳이라는 이 지극히 가장 근본적인 성경의 메시지를 이 교회에 구현하려고 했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성가족 예배당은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. 어, 지금도 건축을 하고 있죠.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요. 아, 저도 갔었는데 우리 가족들 다 데리고 가려고 <laughs> 안에까지는 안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또 이 화가분께서 저에게 이 작품을 선물해 주신 이유도 있으세요. 어, 코비드 나인틴이 끝나면 한번 좀 가보려고 합니다. 어, 가우디는요, 어, 자기가 개발한 것은, 자기가 창조해낸 것은 많지 않다라고 겸손하게 표현했던, 어, 위대한 예술가입니다. 바로 가우디가 이 예배당을 건축하면서 그 사용한 모든 그런 컨셉들은요, 그가 말한 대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아름다운 세상의 일부를 자기가 발견해서 갖다 놓은 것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. 예, 자기가 창조했다라고 표현하지 않아요. 이것이 바로 위대한 예술가의 어떤 자기 내적인 고백이고요. 이 세상을 자연, 세상을 잘 들여다보면 그 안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이 정말 아주 세밀하게 들어있고요. 그런 모든 요소들을 이 예배당 안에 가우디가 잘 구현을 했습니다. 넘치지도 않고요. 또 이렇게 너무 절제되지도 않고 넘침이 과장되지 않고 너무 없어서 빈곤하지 않는 그런 절제된 미가 잘 들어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코비드 나인틴을 통해서 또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 예배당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묵상해 보고 싶은 것은요, 우리의 내면은 어떠한가입니다.
우리의 내면도 너무 많지 않고 또 너무 없어서 빈곤하지 않고 이게 적절하게 하나님께서 주신 것들을 적절하게 채우고 살아가고 있는지 이 작품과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가 다니고 있는 교회가 비록 나와 다른 사람들이 있지만 함께 평화롭게 지낼 수 있는지, 이것이 바로 우리가 예배당에 가는 이유고 교회로 모이는 이유기도 합니다. 또 하나 재밌는 거 한 가지 보여드리면요. 예배당 앞에 보면 이런 그 부조물이 있습니다. 하나의 그 숫자 퍼즐이죠. 매직 스퀘어라고 하는데요. 미술사에서는요. 어, 요 숫자를 가우디 예배당에 가서 보신 분들이 <laughs> 그래요. 이게 뭐냐고. 어, 이, 이, 이 숫자가 있습니다. 잘 보시면 어디로 더하든지 네 개의 숫자를 더하면 삼십삼이 됩니다. 예. 어, 그렇죠? 가로로 해도 삼십삼이 되고요. 대각선으로 해도 삼십삼이 되고 직선, 세로로 해도 다 삼십삼이 됩니다. 그렇죠? 이것이 가우디가 또 이 예배당을 통해서 하나 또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는 재밌는 어떤 하나의 알레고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가로, 세로, 대각선으로 다 더해도 삼십삼이라는 숫자가 나옵니다. 그럼 삼십삼은 뭘까요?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셨던 공생애 삼십삼 년을 말하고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도 한번 가우디 예배당에 가시면 아, 이 예배당, 예배당의 의미의 중요성, 바로 우리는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서로 다르지만 평화롭게 인사할 수 있고 만날 수 있는 이 예배당의 본질, 예, 그것을 가우디는 가장 중요한 컨셉으로 살아, 삼았고요. 그 다음에 그것을 채우는 예배당의 건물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뭐 솔방울, 작은 동물의 어떤 그 껍질 이미지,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배당 안에 모두 장식을 해놨습니다. 아, 즉 하나님의 창조하신 이 세상의 모든 것들로 구현된 예배당에서 우리 인간이 화목하게 살아가야 한다는 의미를 잘 담고 있는 것이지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예수님을 생각할 수 있는 숫자로서의 퍼즐도 들어 있습니다. 신학적으로도 이렇게 완벽한 메시지를 구현하고 있습니다. 예수님께서 추상적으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지요. 삼십삼 년의 공생애를 이 땅에서 실천하셨고 우리 가운데 인간의 역사 가운데 걸어오셨고 함께 사셨던 어떤 예수님의 어떤 사역의 공생의 중요성을 이렇게 숫자로 또 예배당 안에 일부로 구현을 해 두었습니다.
어, 이렇게 가족이 소중합니다. 우리의 가족, 개인, 개별 가족도 소중하지만 이 교회라고 하는 전체적인 가장 중요한 컨셉은 바로 우리가 믿음의 한 가족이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. 어, 그 마음을 가지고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인 곳이지만 함께 사랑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교회, 또 그 사랑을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 속에 근처에 우리의 삶의 주변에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그런 넉넉한 더블린 한인교회 성도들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세계 역사에 보면 아름다운 예배당 건물이 많이 있습니다. 그러나 가우디는 그 수많은 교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그라다 파밀리아, 성가족이라는 컨셉으로 이 예배당을 이제 설계를 하고 건축을 했습니다. 즉 그가 세우려고 한 것은 아름다운 빌딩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씀 속에 구현된 교회란 무엇인가의 본질을, 가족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본질을 우리들에게 잘 상기시켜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예배당을 채우는 모든 요소들은 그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름다운 세상 속에 있는 작은 것들을 모두 잘 조화롭게 이 예배당에 구현을 했습니다. 즉, 이 사그라다 파밀리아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. 나만 많이 가지려고, 많이 채우려고만 살아간다고 해서 우리가 만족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, 이렇게 많이 가졌으나 절제할 줄 알며 또 절제하면서도 나눌 줄 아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 속에서 크고 작은 아름다움을 찾고 거기에 경탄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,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도 코비드 나인틴으로 인해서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위해서 미소를 보내줄 수 있고, 웃어줄 수 있고, 함께 기도해 줄 수 있고, 염려해 줄 수 있는 더블린 한인교회 교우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 아멘.